뉴스의 흐름, 사안의 맥을 짚어보는 쇼맥뉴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미술 작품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고르디우스 매듭을 자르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입니다. 과거 프리기아의 수도 고르디움에는 복잡하게 얽힌 매듭이 달린 고르디우스의 전차가 있었습니다. 그 매듭을 푸는 자가 아시아를 정복한다는 예언이 있었는데, 많은 이들이 풀지 못한 매듭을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단칼에 베어버렸고 예언대로 아시아를 정복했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이후 고르디우스의 매듭은 대담한 방법을 써야 풀 수 있는 문제 혹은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문제를 뜻하는데요. 구미시와 취수원 갈등을 빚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지난주 SNS에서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홍 시장은 이 구미시와의 물 분쟁을 종료한다며 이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잘라버리듯 대구 시민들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대구시는 이날 맑은 물 상생협정을 맺은 관계기관에 이 협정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대구와 구미의 물 분쟁은 해묵은 갈등이죠. 1991년 낙동강 페놀 유출 사태 이후 취수원 이전 문제로 갈등하다 2020년 환경부가 구미 해평과 안동 임하댐 물을 활용하는 취수원 다변화 용역 결과를 발표했고요. 지난해 자치단체 합의를 거쳐 이 구미 해평 취수장 공동 활용안이 이 낙동강 물관리 방안으로 제시됐습니다. 하지만 구미에선 반발이 이어졌고 지난 4월 겨우 협정을 맺었지만 지방선거 뒤 바뀐 두 단체장의 이견으로 협정은 파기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사실 김장호 구미시장은 후보 때부터 구미 시민과 시의회의 동의를 얻지 않은 졸속 협약이라고 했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구미가 아닌 안동댐과 임하댐 등의 관로를 연결하겠다고 후보 시절 공약해왔습니다. 우려했던 협정 파기가 현실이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 홍 시장의 승부수가 갑을 관계를 역전시킨 모양새입니다. 김 시장은 대구의 맑은 물 하이웨이와 구미의 해평 취수원 상류 이전안을 함께 검토해달라고 이 환경부에 건의했는데 이게 받아들여질지는 미지수고요. 더욱이 대구시가 구미산단에 환경규제와 업종 제한을 요구하면서 구미 경제계에서는 기업활동 위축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반면 대구시는 안동시와 관련 협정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 대구와 안동 사이 물 공급에 대한 세부 조율이 필요하고 일부 환경단체에서는 안동댐의 중금속 오염을 문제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 안동 임하댐 물은 낙동강 물보다 비싸서 가정에서 한 달에 1,000원 정도 더 부담해야 하는데요. 이런 결정에 안동과 대구 시민의 동의를 얻는 절차는 전혀 없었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을 주창해온 홍준표 시장. 속도감 있는 정책은 좋지만 시민 의견 수렴과 다른 자치단체와의 상생은 찾기 힘듭니다. 과거부터 취수원 이전의 가장 큰 복병은 구미 지역사회의 반발이었죠. 이런 반발을 해결하지 못하면 안동과도 물 갈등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고르디우스 매듭을 풀지 않고 잘라버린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큰 영토를 정복했지만 나라는 얼마 못 가 다시 분열됐죠. 정치 문제는 극단적인 방법보다 민주적으로 풀어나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겁니다. 정책의 속도감이 지속성을 보장하지는 않는 만큼 장기적인 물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시민 그리고 다른 자치단체와의 소통과 협의가 더욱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쇼맥뉴스 오아영입니다.